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g80 차량입니다. G80 차량인데 순정 ambient가 존재하는 차량이었는데요. 전면 라인과 기존의 라인들에서 광량이 조금 너무 미약하다고 생각이 드셔서 이렇게 시공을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시공 라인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부위에 시공이 들어갔는데요. 전면에 상단 라인과 그리고 순정 라인에 광량업을 했고요. 도어 라인에 매립 방식으로 시공이 들어갔고, 포켓 부분에 순정 라인에도 저희 LED로 교체가 들어갔습니다. 도어 스피커 4개와 그리고 미니 스피커 시공에 기어박스 라인에 그리고 풋등까지 시공을 했습니다. 거의 제네시스 G80에 할 수 있는 풀 시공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차량에 시공이 들어간 제품 같은 경우에 저희 에이비클 버전4로 시공이 됐는데요. 버전4로 시공이 돼서 지금 이렇게 정말 화려한 레인보우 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레인보우 색뿐만 아니라 다양한 멀티컬러와 단색 컬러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모든 건 순정 연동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그러면 차량 내부로 들어가서 순정창에서 제어하는 방식과 차량에 적용된 다양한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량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순정 연동이 되었기 때문에 순정창에서 제어가 가능한데요. 여기 보시면 실내 무드 조명 창에서 순정과 동일한 방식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밝기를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고 완전 off도 가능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 순정에서 지원하는 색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색들 중에 이렇게 이름이 써 있는 색들은 전부 다 다양한 멀티컬러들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맨 위에 아쿠아마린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인보우 색이 나오게 되고, 하단부에 다른 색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전면 라인의 색과 도어 라인의 색감이 조금 차이가 나 보입니다. 이 차이가 나 보이는 부분은 멀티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요. 이 해당 색상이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전체 라인을 타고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색감의 멀티컬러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색감을 선택해 주시면 해당 색이 차량의 분위기를 시시각각 바꿔주게 됩니다. 또 기존에 순정창에서 쓰던 단색 컬러를 쓰고 싶으실 때는 맨 밑에 사용자 설정을 누르시고 이 원형창에서 색을 선택을 해주시면 색상의 변화나 움직임 없이 단색 컬러로 고정해 놓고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에이비클 제품은 다양한 기능들이 정말 많이 추가돼서 차량을 실질적으로 조작하시거나 운행하실 때 기능들이 작동을 하는데요. 공조기에 온도를 올렸을 때 반응하는 공조 반응입니다. 온도를 올리면 붉은색으로, 내리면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올리고 내릴 때마다 자연스럽게 무빙 반응 인정을 하게 되고요. 깜빡이를 켜게 되면 도어 라인에서 깜빡이 무빙 모션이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기 색이 저희가 세팅해 놓은 약간 노란색이지만 색상을 원하는 색으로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원하는 색에서 깜빡이를 꺼서 세팅을 해 두시면 깜빡이를 켰을 때 내가 맞춰둔 색으로 세팅해서 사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도어를 열게 되면 도어 열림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도어 라인에 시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문을 열었을 때 뒤쪽에서 아주 잘 보이는 상태가 됩니다. 자, 굉장히 뒤에서 잘 보이기 때문에 추돌사고 예방에 아주 탁월하겠죠. 해당 기능도 마찬가지로 색상을 원하는 색으로 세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문을 닫아서 깜빡임이 멈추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돼서 다음에 문을 열었을 때 저장한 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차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ambient가 전체적으로 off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야간에 후진하거나 하실 때 너무 밝으면 바깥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꺼지도록 후진 off 기능을 넣어 놨고요. 야간에 차량을 주행을 할 때 라이트를 끄고 주행을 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라이트가 꺼졌다고 알려주는 스텔스 모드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깜빡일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라이트를 켜주시면 정상적으로 ambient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라이트를 끄고 라이트를 다시 켜면 밝기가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올라오고 하는 기능이 작동을 하고 있는데요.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 여기 순정창에 보시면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낮춤이라는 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경우에 라이트가 켜지면 밝기가 자동으로 줄고 라이트가 꺼지면 밝기가 자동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계속 밝게 타고 싶으시면 이 기능을 끈 상태로 라이트가 켜지고 꺼짐에 관계없이 그냥 최대한 밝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밑에 과속 안내 연동이 있는데요. 해당 기능은 과속 구간에서 속도를 초과해서 주행할 경우에 경고음과 함께 ambient light도 붉은색으로 전체가 깜빡거리면서 경고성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마다 이렇게 적용된 고유 컬러의 세레머니가 지나가면서 현재 어떤 모드로 변경이 됐는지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 가능하게 세레머니가 전부 들어있고요.
또 멀티컬러 움직이는 기능뿐만 아니라 색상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바뀌는 그라데이션 기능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10가지 색상이 자연스럽게 색상이 바뀌는 10믹스 그라데이션은 순정창에서 제어하는 게 아닌 저희가 따로 부착해드리는 버튼을 간편하게 조작을 해서 바로바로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에이비클 버전4가 이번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도 선택 가능하도록 변경이 됐는데요. 총 4가지의 모드가 들어있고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를 변경하는 방법은 여기 순정창에서 반복적인 조작으로 가능합니다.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를 총 4가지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아쿠아마린 화이트와 펄 화이트 색상을 반복적으로 눌러주시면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가 변경이 되면서 현재 어떤 모드로 변경이 되는지 육안으로 보여주게 됩니다. 한번 직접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끝에서부터 오른쪽 끝라인까지 쭉 이동하고 다시 돌아오는 두 번째 세레머니입니다. 자, 세 번째 세레머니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뒷라인에서 앞라인으로 채워주고 다시 앞에서 뒤로 나머지를 채워주는 세레머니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세레머니를 보겠습니다. 2번 세레머니가 작동을 한번 하고 다시 2번 세레머니가 끝이 나면 3번 세레머니가 작동을 하고 이렇게 다 채워지면 ambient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존에 저희가 쓰던 앞에서 뒤로 쭉 이동하던 굿바이 웰컴 세레머니도 1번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걸로 쓰셔도 되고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세팅을 하셔서 맞춰 놓으신 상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 에이비클 제품은 계속해서 똑같은 제품을 지속적으로 판매하는 게 아닌 꾸준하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추가적으로 기능들도 계속해서 연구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에이비클 제품으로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g80 차량에 시공된 에이비클 버전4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